모두 함께 떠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란노 게임학회 김박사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대표 정박사입니다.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막내 축하하네.
갑자기 레크레이션하기 부담스러우셨죠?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도란노.
오늘의 게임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게임 아이템은 노래방입니다. 빠밤. 노래방에서 혹은 노래방 어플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출발!
도란노.
이번 게임은 감정 노래방입니다. 여기 저희가 몇 가지 감정들을 적어서 넣었어요. 여기서 뽑기로 뽑아서 정해진 감정을 이입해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괴로움.
<laughs> 피곤함.
피곤함. 미안합니다. 고작 나란 사람이 당신을 미친 듯 사랑합니다.
기다립니다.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
세상을 더 헤매어 봐도
배부르다 그러지 않았어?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나, 날 울리지 마.
아, 괴로움 어려운데?
숨 쉬는 것보다 더 잘. 어, 깜빡 졸았네.
결과적으로 표현력이 우리 김 박사님에게 더 했다고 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침함.
저, 저는 초조함. 배가 너무 아파. 근데 화장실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막, 막 초조한, 근데 그게 초조한 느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창밖을 보니 창밖을 보니 희망이 내린다.
창밖을 저거 안겨울이 왔어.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왜 가는 줄도 모르고.
눈. 아, 신나게 달린다.
정 박사님은 어, 거의 연기가 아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정 박사님에게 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들 왕년에 한 건씩 하셨잖아요. 누가 더 꼰머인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진짜 가관이다.
저리 보고 에? 저리 봐도 에? 에? 알 수 없어. 꼰대 둘리.
음은 좀 맞추고 빙하 타고 빙하 타고 내려와 내려오든지 말든지 막 친구를 친구 알아? 네가 내 친구냐 마 자식아. 몰라 마.
일억 년 전 옛날 옛날 사람 요거 요거 너무나 그리워 그립겠지. 보고픈 어머니 어머니 찾아 모두 함께 떠나자.
어, 시원한데?
야, 야,
외로운 둘리는 응? 옛날엔 말이야 귀여웠던 그 아기 공룡 아기 공룡 호이요 호이 호이 둘리는 말이야 어? 내 친구요 내 친구란 말이야.
둘리는 말이지. 귀여운 아가 얼라 호이 호이 둘리는 말이지. 초능력 신박혀.
노망형의 꼰대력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 호이요. 내가 말이요? 호이요.
호이요 호이 호이 둘리는 말이야 어? 내 친구요 내 친구란 말이야.
<laughs> 뭐야 그게? 노망이형 승리!
내가 말이야 호이요 호이.
꽃머. 사실 저는 꽃머는 아닌데 제가 하도 꽃머들한테 많이 당해서 저는 단 한 번도 그 꽃머질을 해본 적이 없지만 어, 당한 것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기하기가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숨겨진 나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었던 것 같고, 아 물론 제가 그 꽃머에서 발견했다는 건 전혀 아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재미 포인트가 있어서 저는 별점 네 개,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게임은 노래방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네요. 저는 역시 잘하는 사람입니다. 별점 네 개 드리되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이번 게임은 랜덤 노래방 게임입니다. 저희가 숫자 아무거나 말하면 옆에 있는 노망이 형이 노래방 검색 어플, 노래방 책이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그 어플을 이용해서 노래방 번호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그 번호의 노래를 틀어주실 거예요. 만약에 저희가 그 노래를 부르면 득점이겠죠? 그래서 많이 그 노래를 부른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저는 사오칠삼삼.
로꼬의 인상써.
어, 알 수도 있어. <laughs>
몰라요. <laughs>
팔삼구이.
패티김의 인연.
어?
햄버거 패티.
사랑해. 우리는 인연인가 봐.
맞아요? 삼일공삼삼.
네가 그립다. 유승찬.
잘 지내? 보고 싶어.
어, 지금 분위기
헛소리 하지 마.
어, 조금 어려워서 룰을 좀 바꿔볼게요. 노망형이 노래를 틀어주시면 그 노래를 쭉 부르는데 가사 틀리면 교체. 그래서 일 절 마지막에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승리하는 걸로 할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하, 이거 무조건이죠. 가위바위보 뽀. 오케이. 죄송한데 기회가 없으시겠네요.
아, 이거 진짜 이거 끝났다 이거.
조, 조사하다 틀려도 넘어갑니다.
음, 음. 오케이.
놓쳐도 놓쳐도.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
자, 패스.
생이요.
아, 뭐 이런 일이 다 있어.
꿈. 꿈이 아니라 생이요.
아, 나 꿈 할까 생할까 하다가 또 가위바위보. 오케이. 찬송가인가? 뭐지? 때론 마음 뭐
쓸 수 있을까?
이거 몰라 나 이 노래. 뭔데?
할 수 없는 미래지만. <laughs> 아, 이 절인가?
너를 볼 수 있다면. <laughs>
이 영원
우워우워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모든 날. 모든 아니야?
빛으로 나니까
아, 나 이거 뒤에만 하면 돼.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아, 아, 아깝다.
아우, 옛날 사람.
<laughs>
자, 요거 이제 요거 요거 무조건이니까. 자,
뭐지?
둘, 셋, 넷.
무심천 흘러.
우리 사나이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
어, 군대 꼼대. 어, 군무새, 군무새. 포탄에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고향 땅 부모 형제 평화를 위해 전우여 내 나라는 <laughs> 내가 지킨다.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야!
와, 군무새. 역시 다 된 밥에 숟가락 얹는 건 참 기쁜 일이지만 제 밥그릇에 누군가 숟, 숟가락을 올려놓는 건 용서할 수가 없네요. <laughs> 분무새? <laughs> 저, 정말 그 가사 하나만, 토시 하나만 틀려도 다 부른 노래를 뺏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이렇게 막 쭉 재미는 있었습니다. 저는 별점 다섯 개, 다섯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엠알 캔슬링 게임입니다. 이어폰을 꽂고요. 이어폰에는 수능 금지곡을 듣습니다. 그리고 노래방 어플을 킨 다음에요. 노래방 어플을 보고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듣는 노래와 부른 노래가 다른 거죠. 그래서 얼마나 노래를 잘 불렀냐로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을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전주가 된다. 하나, 둘, 둘, 그래요. 바람 불어와 내, 내 맘 흔들려 지, 지, 지나간 세월이 허니 들어서야 두 눈을 감아본다.
허섭이네.
나, 나, 나를 스치는 나 <laughs> 너랑 나랑은 말하자면 그렇고 그런 사이니까.
사이니까.
예, 그런 사이니까.
이번 게임은 <laughs> 김 박사님 실패. <laughs> 실패. 정 박사님 승리입니다.
아니, 정말 잘하더라고.
사실 이 노래가 되게 신경 쓰여서 화면을 봐도 잘 못 따라가겠고 이런 게 있었는데, 어릴 때부터 바흐의 노래를 많이 듣고 자라서 그런지 제가 타고난 그런 음악적 소양으로 이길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별점 오 점, 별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되게 못했지만. <laughs> 그래서 별점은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Run. 어떻게 오늘 게임도 여러분들이 재밌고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 노래방 어플 많이 나오잖아요. 이 어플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밌는 게임들 하시면서 즐거운 이천이십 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대표님, 한 말씀.
네, 올 한 해도 저희 도란노 열심히 달려갈 것을, 편집자들 열심히 일할 것을 약속드리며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두둥탁! <laughs> 격정적이구만. <laughs> 누가 보면 춤 되게 잘 추는 줄 알겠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적의 다행이다입니다.
자,
이번 게임은 뭐더라?
랜덤 노래방.
네, 랜덤 노래방 게임입니다.
옛사랑 그, 그 이름 있잖아, 그거. 아껴 불러 보내.
흐르네.
아니, 그 누가 울어도 아플 것!
이게 이길 수가 없다.
그 같지가 않는 지나온 내 모습. 아, 내 모습. 네 모습 아니고 내 모습. 이제 어, 거짓인 걸. 내가 하려고 했던 게임은 노래를 아예 안 듣고 그냥 시작하는 거야.
어.
가사만 보고. 그러다가 나중에 엠알이 켜졌을 때 그 음이 반주랑 맞는지 하는 거지.
아, 그, 그거 한번 해볼까, 그럼?
아니 근데 그거는 너무 그거는 근데 안 맞아 일단.
고인물 버전.
이
아니, 맞지? 아니 지금도 보면 맞아.
알았어, 한번 해볼까요?
아지 씨발
나 완전,
이번에는
나.
나 완전 틀렸어?
선곡을 해, 선곡을.
렉쇼하러 가자.
이번에는
오케이, 그럼, 그럼, 자, 아, 빨리, 빨리, 빨리. 자, 이번엔.
선곡, 선곡, 선곡을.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